다리 꼬는 습관 때문에 골반이 틀어지더니 몸 전체의 비대칭이 와서 자기 전 제가 매일매일 하는 운동이에요. 셀프 골반 교정 시작할게요. 누워서 엉덩이를 살짝 들었다가 툭 하고 떨어뜨리면 틀어져 있는 골반이 제자리를 찾게 돼요. 정말 간단하죠? 한 번씩 우두둑 하고 골반에서 소리가 나는데 그럴 때마다 뒤틀려 있는 골반 채로 그냥 자면 어쩔 뻔했나 그런 생각을 해요. 다음은 발을 모으고 허벅지를 양옆으로 툭 하고 떨어뜨려 주면 돼요. 오래된 습관으로 골반이 틀어지기 때문에 교정 운동도 꾸준히 습관화해서 하는 게 중요하답니다.
제가 제주도 여행 갔다 와서 엄청 먹고 며칠 운동 안 했더니 얼굴이 돼지 같네요. 배도 출렁출렁거리고 부끄럽습니다. 운동 진짜 열심히 해야 되겠어요.
다음은 골반 스트레칭이에요. 화살표 방향대로 두 다리를 안쪽 방향으로 오므려 주세요. 반대쪽도 번갈아서 해주시면 돼요. 마지막으로 골반을 중심으로 몸 전체를 비틀어 주세요. 최대한 다리를 안 꼬고 턱을 안 개고 좋은 자세를 가지려고 노력을 하는데 나도 모르는 사이 다리 꼬고 있는 저를 발견하곤 해요. 1분 셀프 골반 교정을 할 때마다 시원하고 뭔가 흐트러져 있는 근육을 다시 제자리로 옮겨놓는 기분이에요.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해주세요. 그럼 다음에 뵐게요.